거기 꽂아주세요. 자, 방에 왔습니다. 와, 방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가운이 걸렸네요. 아, 여기는 옷장이 따로 없고요. 그냥 이렇게 바깥에 되어 있습니다. 문 꼭 안 잠갔더니 소리가 나네요. 자, 여기는 뭐죠? 이건 안 열리네요. 왜 이렇게 소리가 납니까? 뭐 카드가 제대로 안 꼽혔나? 여기 이렇게. 오, view는 판자view예요. 판자view. 뭐 침대는 twin bed고요. 그다음에 여기 테이블, 뭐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랑 의자가 하나 있고요. 의자가 하나밖에 없네. 아, 여기 의자 하나 있네요. 요거 갖다가 끌어다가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컵라면, 저거는 돈 내고 먹는 거니까 막 뜯지 마시고요. 여기 테레비도 있어요. 벽걸이 TV 있고, 그냥 방은 간단해요. 딱 있을 것만 있어요. 여기 전신 거울 하나 있고요. 전신 거울 있는 거 좋죠. 샤워실 좀 보여드릴게요. 네, 샤워실도 아주 작아요. 변기 있고 그냥 샤워 부스만 있고요. 여기 손 닦는 데 있고요. 이렇게 방은 아담합니다. 여기는 미니 바고요. 10층에 있네요. 네, 여기가 짐입니다. 근데 아쉽게 덤벨이 없어요. 저기 기구가 하나 있거든요. 저걸로 운동해야죠, 뭐. 네, 그리고 여기는 수영장. 수영장이 작지만 그래도 나름 인피니트 풀이에요. 네, 이렇게 전망이 쭉 보입니다. 자, 이게 수영장에서 보면 이렇게 저기 view가 보이죠. 그리고 저기 롯데마트 앞에 선월드 놀이동산 대관람차도 보여요. 여러분 저기 가까워 보이지만 걸어가면 1시간이에요. 그냥 그랩이나 버스 타세요. 그리고 이 호텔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그 정류장에서 한시장도 가고 롯데마트도 가고 다 갑니다. 버스 타고 이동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전망 좋죠.
2박에 10만원 정도 줬고요. 그리고 새로 리모델링 해가지고 방이 상당히 깨끗해요. 너무 좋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근데 짐이 덤벨이 없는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우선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5번이면 볼 수 있는 거리. 네. 나름 인피니트 풀입니다. 쿠션도 있어. 오, 쿠션. 오, 재밌는데. 오, 생대고. 약간 햄버거 같은. 바다는 안 보인다. 바다는 좀 멀어.